얼음이 손이 왜 이래? 열어주세요.
열어볼게. 아, 근데 진짜 걱정돼. 나 어제 사면서 진짜로 사기당할까 봐서 얼마나 떨었는지. 정품.
어디가?
오!
오!
네, 실버로 샀어. 여기는
아!
완전 이제 유튜버.
오늘 괜찮네.
오, 멋진데요?
안 무거워. 응, 이 정도. 그냥 옛날 우리 디카 딱 느낌이야. 이거 되게 이것 때문에 엄청 호평 받더라고.
오, 오, 뭔가 멋져.
그러니까 이제까지는 이게 셀카 찍을 때 이게 직접 보면서 못 찍으니까 좀 불편했대.
네, 맞아요.
위에 있으니까 눈 맞춤도 좋고.
음.
이제 이걸 하면 우리 초점 안 맞춰도 돼. 셀프로 초점 맞춰져.
와! 와.
우리 지금 영상 몇 개 벌었어. <laughs> 그리고 내가 제일 걱정되는 게 렌즈. 이거를 사는 게 맞는가. 원래 여기에 약간 번들 렌즈라고 하나? 붙어있는 렌즈가 있더라고. 기본 렌즈.
음.
그거를 안 사고 그냥 바디만 사고 따로 유튜브 촬영에 좋다는 렌즈를 샀어.
그럼 같은 데서 산 거예요? 아니면 따로?
아니요, 딴 데야.
아예?
응. 심지어 이거는 쿠팡 로켓 배송으로. <laughs>
역시 하루 만에 왔어.
아니 진짜 어떻게 카메라가 하루 만에 와요?
사장님 그래서 오늘 깜짝 놀랐지? 어제 우리 얘기하고 시켰는데 <laughs> 오늘 오전에 나왔어.
이제 우리 프로야.
<laughs> 달걀 박스 아니야? 근데 심지어 이게 그래서 렌즈가 무거워. 그래서 브이로그 촬영을 메인으로 할 거면 이거 조금 가벼운 렌즈가 더 맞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엄청 고민했는데 우리는 그 브이로그보다는 이렇게 놓고 찍는 게 더 메인이라서 이걸로 했지.
네.
시그마라는 혜성이 있는 건 아니? <laughs>
네?
시그마요? 이거 뭐라고 하더라? 이거 원래 사는 건데 여기서는 공짜로 준다고.
오, 디템.
어떻게 끼는 거지? <laughs> 이게 아닌가 보다. 어? <laughs> 여긴가 보다. 이쪽.
오.
우와.
맞나?
되게 멋져. 엄청 커졌어.
<laughs> 나 좀 카메라 좀 아는 사람 같지? 안 맞지? 뭐 어디?
이제 English로 좀. 있어요!
어디?
있어 있어?
한국어.
그거 같아요.
그게 뭔데? 그거를 부르는 용어도 몰라.
그거요? 그거 있잖아요.
<laughs> 그거 어딨어?
카메라 충전할 줄 모르는. 위아래 아무 데나 넣어도 돼?
맞는 거.
아니.
맞는 거 해줘야지. 사자마자 망가뜨리라 그래야지.
좀 짜증냈어.
<laughs> 그냥 하루 만에 망가뜨리라고.
오픈!
찍을 수가 없어.
너무 짧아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한국어요.
가운데 누르시는 거 같아요.
우린 경기.
<laughs> 우린 경기. 화성은 없나요?
동탄. 동탄 이신도시.
서울밖에 없어.
대한 디지털 링라이트? 링라이트. 뷰티 유튜버도 아닌데. <laughs> 충분히 다 나를 밝혀줄 수 있겠어.
이거 카메라 연결하는 그거예요. 요거는 추가.
아니요,
원장님.
추가.
배터리를 끼면 코드를 연결 안 해도 된대요.
아, 무선으로?
그래서 그건 추가로 산 거예요. 19,000원입니다. 두 개에 19,000원.
원장님 돈.
건전지 6개 들어가요.
생각해보면 우리는 참 무모하게 찍었어. 우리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치과에 있는 걸로 <laughs> 다 했잖아. 안녕하세요. 교정과 전문의 코코댁입니다. 코코댁. 오늘 저희가 다뤄볼 주제는 발치교정이에요. 오늘 질문은 무엇인가요? 알았어야 했는데.
오!
엄청 밝아.
대박!
잠깐만. 다시. 점등식.
뷰티 유튜버.